현대 2015년식 8톤 지게차 구매 문의 010-2723-5687 판매 물품 현대 2015년식 8톤 지게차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경기도 안성시 판매자 감동지게 차위탁 판매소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 주세요. 연식 2015년. 모델명 80D 판매 가격 5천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2723-5687. 현대 2015년식 팔톤 지게차 판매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